야, 오늘은 신촌의 맛집에 왔습니다. 우사시라는 곳인데요. 여기는 우동하고 메밀돈가스 전문입니다. 자, 메뉴가 이렇게 있어요. 자, 문 입구로 들어왔네요. 우리 손녀가 저 앞에 학원에 다니는데요. 그곳에 있는 분한테 맛집 소개해달라고 하니까 이 우사시를 소개해 주었습니다. 와보니까 역시 맛집이네요. 이렇게 여러분이 유명인들이 이렇게 많이 왔다 간 곳입니다. 예. 설운도 씨도 왔네요.
그래?
윤희상.
문희상이잖아, 걔는.
누굴까요? 국회의원 같은데요. 어, 탤런트. 국물이 끝내줘야 하는 탤런트입니다. 자,
지진이, 지진이, 지진이.
잘 먹었어요. 지진이 왔습니다. 지진이. 자, 고영준 씨 등등의 아주 유명 인사들이 많이 왔다 간 곳이네요. 자, 이제 조금 이따 음식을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다 다 춥다는 거야.
자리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건 돌냄비 정식입니다.
돌려.
여긴 생선가스 정식입니다. 우리는 정식으로 통합니다. 자, 여기는 팥모밀 정식. 이야, 근사하게 나왔죠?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. 또 맛있게 고추냉이 좀 넣어야죠. 이야.
역시 맛있습니다. 맛집이라. 자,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또 하루를 즐겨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